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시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예, 종목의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예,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이고 현재 시각 세 시 삼십, 아, 한 시 삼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SK케미칼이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번호 이팔오일삼공 되겠습니다. 예, 일단은 국내 증시 동향 좋은 흐름 보여주고는 있어요. 현재로서. 예, 엄청나게 뚜렷하게 뭐 상승한다, 하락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거래량이 어, 전일보다 좀 줄었습니다. 예, 전일보다 좀 줄어들면서 연로하고 있는데 어, 외국인들이 양시장에서 양매수 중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까지 이조 원 정도 가깝게 예, 갑자기 많이 사주고 있어요. 선물을. 이대로 쭉쭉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예, 기관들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서 순매수세 유입되고 있고 개인분들은 좀 팔고 있죠. 비차익 순매수 역시 프로그램 이제 매수세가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예, 나오고 예, 좀 들어와주고 있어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예, 호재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솔직히 뭐 상승장이긴 한데, 그렇게, 그렇다고 이제 엄청나게 뚜렷한 상승장은 아니에요. 해외 증시에 비교를 해봤을 때. 예, 지금 뭐 다우존스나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예, 뚜렷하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예, 전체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렇게 좀 올라가는 건 맞긴 한데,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 예, 올라가고는 있어요. 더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는데, 뭐 미지근합니다. 예, 이런 이유는 다름 아닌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천팔백사십이 명으로 잠정 집계가 되고 있어요. 예, 매우 좋지 못한 부분이라서 예, 많이 안타깝긴 합니다. 예, 그리고 SK케미칼 지금 보합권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뭐 거래량만 봐도 정말 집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완벽하게 소외를 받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개인분들의 매수세나 뭐 외국인들의 매수세나 기관들의 매수세나 현저하게 줄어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좀 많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어, 모멘텀이 살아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멘텀. 어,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자회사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있잖아요. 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케미칼에서 이제 백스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이 되어가지고 설립된 업체입니다. 예, 백신, 바이오 의약품의 이제 연구 개발 생산 판매, 그리고 관련된 지식재산권을 이제 임대 및 예, 어, 임대를 하고 있는, 네, 씨엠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예요. 에스케이케미칼에서 이제 예, 나온 회사잖아요. 그래서 어, 에스케이케미칼이 과거에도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노바백스 관련해서 상승을 했던 거고, 하락한 것도 예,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사람이, 사람이 어, 죽었다라는 소식이 하락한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재무적이나 이제 모든 거를 확인을 해서 계산을 제, 이제 때려봤을 때 에스케이케미칼의 적정 주가는 지금 이십사만 천 원, 지금 현재 주가가 적정 주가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무런 미동 없이 지금 시가총액이 삼조 원 정도 하고 있는 이 코스피 이백 종목이 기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그냥 본연의 주가에 맞게끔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노바백스 관련해서도 이슈가 여러 있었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도 예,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SK케미칼 말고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지비피 오백오십이라고 예, 지금 국내 최초로 백신 임상 삼 상에 이제 준비 중인 백신이 있죠. 그게 이제 삼 상이 성공적으로 끝이 나면은 물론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날아가는 거고 에스케이케미칼도 날아가는 부분인데, 어, 에스케이케미칼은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보다는 네, 그렇게 크게 상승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반대로 더 이제 시총이 낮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그거는 지나고 나 봐서야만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 일단 현재로서는 이제 모멘텀이 이런 식으로 좀 가지고 있다. 예, 이런 식의 모멘텀을 보여주긴 종목이다. 예, 에스케이케미칼이랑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랑 같이 봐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연기금들이 좀 많이 매집을 하다가 이제 물량을 좀 덜고 있어요. 물량을 좀 덜고 있긴 한데 지금 삼월 십팔일로 지금 날짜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사, 예, 삼월 십팔일에 상장을 한 부분이라서 예, 이때부터 예, 여기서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연기금들이 물량을 좀 많이 담아갔었습니다. 예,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도 보면은 어디 갔지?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연기금들이 좀 많이 매집을 했어요. 연기금이랑 이제 개인분들, 예, 연기금이 조금 덜 사긴 했는데 일단은 어, 적정 주가에서 예, 야무지게 흘러가고 있다. 예, 야무지게 흘러가고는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예, 모멘텀 터질 때까지는 여기서 기어갈 거예요. 예, 여기서는 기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우 지루하잖아요. 언제 또 이슈가 터질지도 모르니까. 근데 저희 그 홈페이지에서 그 종목들을 무-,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도 단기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이제 종목 발굴에 좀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어가는 종목들 붙들고 계신다는 것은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기회비용을 낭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 이거는 이거대로 냅두긴 하시되, 예, 이 기회비용을 낭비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또 방문해 주시면, 예, 또 여기에서 이제 브이아이피 단기방을 또 유-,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예, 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훌륭한 투자를 하실 수 있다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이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예, 메이플이 아니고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면, 예, 어, 홈페이지 상단에, 예, 지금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예, 그 이제 이, 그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뜨거든요. 예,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에서 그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다가 실시간으로 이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이제 소장님 영-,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고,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이렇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필수예요. 무조건적으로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보시다 보면 저희가 이제 미국 증시 어떤 식으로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어떤 식으로 상승 마감했는지에 대해서, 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내려보시면요. 예, 이렇게 이제, 어, 그 추천주들이 나와요. 예, 많게는 세 개, 적게는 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증시가 좀 좋지 못한 관계로 두 개 정도가, 예, 나온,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신라섬유 관련해서 이제, 어, 목표가 삼천칠백사십 원, 손절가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예, 올려드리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한 부분은, 예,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하락했다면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에서는 이제 완전 좋은 게, 어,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예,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다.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진짜로. 예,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예, 정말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도 있고 윈도우 피씨 버전도 있으니까 예, 무료예요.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